여러분 반갑습니다. 부산 중고차입니다. 자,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차는 현대 코나입니다. 코나. 코나 이 차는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젊은 친구들이 많이 선호하는 차고, 과거에는 우리가 뭐 소형차 하면 아반떼, 케이 쓰리, 뭐 케이 파이브, 소나타 뭐 이런 위주의 승용차였지 않습니까? 근데 지금 최근에는 젊은 층 트렌드가 많이 바뀌어 가지고 이 손님들도 뭐 가령 코나라든지 뭐 니, 네로, 니오 이렇게 사는 이런 모델, 그리고 뭐 하이브리드 모델, 그 전기차 모델 이런 위주로 많이 트렌드가 바뀌었습니다, 현재로서는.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서도 우리 저 코나 이 모델은 지금 최신 사양으로 나오는 모델 치고는 젊은 층에서는 상당히 인기 있는 모델입니다. 모델이고 지금 또 젊은 층에서 많이 선호를 하고, 과거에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아반떼나 케이 쓰리 이런 걸 위주로 많이 손, 선택을 했다면은 지금은 코나 이런 차 위주로 조금 높은 차 있지 않습니까? 알브이 차식으로 된 이런 차들을 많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어, 지금 상당히 인기 있는 모델이고 또 절찬리에 판매가 되는 모델입니다. 그리고 색상도 보시다시피 흰색 투톤에 차는 내용은 좋지 않습니까? 주행거리도 짧고 차 사고, 사도 전혀 없고 지금 요즘에 맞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구경하러 오시면은 제가 소개해 드릴 모양이니까 항시 저한테 전화 주시고 언제 방문하신다는 말씀하시면 제가 항시 친절하게 안내를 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한번 저희 매장에 들리시면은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모델은 손님 아시다시피 옵션도 그럭저럭 괜찮고 또 젊은 친구들이 많이 타는 모델이기 때문에 아무 부담감 갖지 마시고 이리 오십시오. 제가 충분히 이 모델에서 장점과 단점을 상당히 소상히 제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부산중고차입니다.